발전기 종류 너무 많아서 헷갈리시죠? 특히 용접기를 돌릴 건데 어떤 걸 써야 할지 고민되신다고요? 발전기 잘못 고르면 출력이 부족해서 기계가 꺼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현장에서 그러면 참 난감하죠. 그래서 오늘은 야마비시 십 킬로와트 발전기를 기준으로 직접 테스트해봤습니다. 그럼 사장님과 함께 발전기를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공구마녀 주대리입니다. 자, 오랜만에 저희 사장님이 출연을 하셨는데요.
예, 네,
오늘은 저희 야마비시의 대표 발전기 두 대를 가지고 나왔어요. 이 발전기가 지금 사양은 똑같은데 좀 차이점이 있다고 들었어요.
예, 예.
왜 우리 야마비시의 대표 발전기인지, 왜 인기가 많은지 설명해 주세요.
어, 왼쪽에 있는 거는 C타입이라 해가지고 우리가 쉽게 손수레 타입이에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어, 그리고 또 이 장점은, 어, 차량이나 이렇게 했을 때 사이드가 바퀴가 일직선으로 되어 있으니까 폭이 좁은 데 공간에서 이제, 어, 쉽게 가게에 진열을 하거나 이랬을 때 이동하기가 좁은 공간에 사용하기 쉽고, 그래서 이 C타입이 많이 찾고 있는 거고, 요 캐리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어, 바퀴가 사이드로 나와 있어요.
아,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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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러니까 이제 폭이 아무래도 크죠. 그러니까 좁은 문이나 이렇게 이동할 때는 사실 좀 이제 그 불편한 사항은 있습니다.
음. 네. 네.
하지만 이제 멀리 이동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쉽게 아, 이동할 수도 있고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이 제품이기도 해요.
네. 네.
어, 사실은 출력에 대해서는 두 가지 다, 아, 같은 출력인데, 아, 실질적으로 이 출력이 조금 높아요.
똑같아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C타입에서는 간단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판넬을 봐보시면 C타입은 여기에, 어, 자동으로 키 부분이고요.
네.
우리가 이제 뭐 쉽게 말해서 세로 타입이라 그러는데 디지털이 아니라 아날로그 방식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이백이십 콘센트가 두 개가 있어요. 한 이십 암페어 정도밖에, 아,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로 이제 쓰실 때는 두 개를 나눠서 이렇게, 어, 쓰기도 하고, 이쪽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이제 그 과부하를 걸게 되면은 차단기가 떨어질 수 있게끔, 어, 차단, 어, 브레이크 장치가 되어 있는 거고, 아, 이제 어느 정도에서 쓰다 보면은 전류가 안 나온다. 이렇게 했을 때는 여기에 보시면은 디씨에 부하가 걸리게 되면, 어, 이렇게 탁 튀어나와요.
네.
그때는 이걸 눌러서, 어, 디씨를 나오게끔, 네, 이렇게, 어, 장착이 되어 있고, 요게 이제 이쪽에 이 빨간 그 검정은 디씨 출력을 해서 배터리를 충전하거나, 어, 별도로 디씨에 못한 뭐 전기를 쓴다든지 이랬을 때, 어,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접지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보편은 접지를 사용을 하지는 않지만은 일군이나 이런 현장에서는 반드시 접지를 사용해야 돼요.
네. 아, 네.
예, 그 감전 그런 예방 차원에서, 어, 이렇게, 어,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네.
이제 물론 수동으로도 이렇게, 어, 쓸 수가 있습니다. 수동으로, 수동으로 쓸 수가 있고, 예, 방-, 이제 배터리가 이제 방전이 되거나 했을 때는, 어, 수동으로 해서 이 초크 쓰시고 그냥 이렇게 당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배터리가 방전됐을 때. 네. 네. 네.
어, EM 만 CXX 타입으로 가장 그래도, 어, 현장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게 어, 쓰는 이유는 출력이 좋고 장시간 사용해도 기계가 무리가 없습니다.
네. 근데 얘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하나가 있네요.
예. 아, 예. 이제 보시면은 여기는 이백이십 콘센트 하나, 이 삼 구 콘센트가 있어요.
네.
어떤 분들은, 어, 이게 삼백팔십 나오는 삼상인 줄 알아요.
네. 네. 아, 네.
예, 그게 아니고 여기는 이제 삼 구 콘센트로 해서 요 두 포지션을 봐보시면은 요 두 개는 이백이십 원래 본선이고 여기는 아스선이에요.
네. 네.
이 결선 방법은, 어, 제가, 어, 뒤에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차단기, 어, 서킷 브레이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어, 차단기 역할을 하는 과부하가 걸리거나 이렇게 되면은 기가 자체에서 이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차단기가 떨어지는 건 그럼 전류가 안 나오겠죠.
네. 네. 네.
그때는 보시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이것도 자동으로 시동을 걸고, 어, 또 수동으로 배터리가 방전돼서는 쓸 수 있게끔 양쪽 다 이렇게 편리한 방법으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얘도 세로 타입인 거예요?
예. 그렇죠. 세로 타입이죠.
어, 네.
네. 그리고 여기 또 보시면은 디씨 전기가 안 나온다. 그때는 이렇게 보시고 이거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 네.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쪽하고 똑같이 플러스 마이너스 디씨를 뽑아서 팔 점 삼 암페어 아, 나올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십이 볼트.
네.
예, 접지도 있고요.
네.
아, 이제 이 제품은 음, 캐리어 타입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눌러서 이동하시면은 뭐 누구나, 아, 이렇게, 아, 이동을 하고, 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편리하네요. 네. 네. 이번에 영화 촬영장에서 오 킬로그램 열풍기 일곱 대와 십 킬로그램 발전기 한 대를 임대하셨어요. 가까운 곳이라 저희가 직접 납품을 다녀왔는데요. 보통 야외에서 사용하는 열풍기는 전기가 없는 곳이 많아요. 그래서 발전기가 꼭 필요하답니다. 이번 봄에는 분무기 촬영을 했었어요. 야외이다 보니까 전기가 필요했는데요. 그때도 톡톡히 역할을 해주었던 십 킬로그램 발전기입니다. 손수레 타입이라 이동도 쉽고 삼마력 전기 분무기 역시 무리 없이 작동이 됩니다. 전기 코드를 발전기에 연결하고 리모컨 분무기라 리모컨으로 시동을 걸었는데요. 아주 시원하게 분무가 되었어요. 왜 베스트셀러인지 그 이유가 있는 것 같네요.
용접기는 키로수별로 사용해야 하는 발전기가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기본 오 킬로그램 용접기로 용접을 해봤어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공삼일 구육육 공칠칠칠로 전화주세요. 저 주대리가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네, 사장님. 질문 오는 것 중 또 하나가 삼 구 콘센트 사용하는 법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아, 지금 여기는 우리가 일반 콘센트를 지금 하게끔 돼 있잖아요.
네.
이렇게.
이백이십 콘센트.
네네, 이백이십 콘센트인데, 어, 여기는 보니까 이백이십 있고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여기 스페어 파트에 이게 들어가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은 색깔이 구리색 두 개가 있고 하얀색이 하나 있잖아요. 그럼 여기는 접지예요, 접지.
접지.
예, 삼, 삼상이 나오는 게 아니고 요 두 개에 쓰시고 여기 접지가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현장에서는 일군이나 이런 데서는 이 접지선이 없으면 기계를 사용을 못하게 해요. 감전사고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접지를 해서 사용을 하게끔 돼 있어요.
네.
근데 여기는 접지가 없잖아요.
네.
일반 콘센트는.
네.
근데 여기는 여기를 접지를 해서 땅에다가 피리침식으로 받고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아. 네.
그런데 여기는 상부를 쓰게 되면 여기 아스가 들어 있으니까 여기 이제 접지를 해서 어, 이렇게 작업, 예, 기, 기구하고 연결하게끔 돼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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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걸 빼야 되는데
네. 아, 그걸 빼야 돼요?
쉽게 잘 안 빠지니까, 아, 이렇게 약간 물리적으로 힘을 좀 가해야.
네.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세 선이 있어야 될 것 같죠? 그죠?
네.
그러니까 요 두 개는 여기 두 개 요렇게 연결하시면 될 것 같고, 그죠?
네. 네.
그리고 요 아스는 요 하얀색에 이렇게 연결하시면 될 것 같죠?
네.
예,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꽂아 쓰고 콘센트를 연결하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죠?
꽂으면 돼요? 네.
그죠?
네.
요렇게, 요렇게 될 것 같잖아요. 그죠?
네.
요렇게 해서 여기다가 고정시켜서 사용하거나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음, 네.
그리고 여기는, 어, 산업용 전류를 많이 먹는 산업용 기구들, 그러니까 용접기나 용접기 오 킬로그램나 이런, 이런 거 쓸 때는 여기다 사용을 해야, 아, 출력이 완만하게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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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은 오 킬로그램 용접기도 이제 가동이 가능한 거죠?
그렇죠. 물론 여기도 해도 오 킬로그램 용접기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차단기가 떨어진다든지 용접기 차단기 떨어진다 할 때는 여기다가 걸어서 쓰셔야 된다는 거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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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여기 암페어가 높아요. 한 이십 암페어 돼 있고요.
네.
요 같은 경우에는 삼십에서 삼십오 암페어 걸립니다.
삼십오 암페어.
예.
네.
아, 용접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네.
예.
네, 사장님.
네.
이제 십 킬로그램 발전기 시동을 걸어서 이제 그게 오 킬로그램 용접기인가요?
네. 네, 이거 오 킬로그램입니다.
네, 그거 용접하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아까 자동도 있고 수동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랬죠?
네.
자, 수동을, 자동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어?
뭐 세로가 안 돌아가. 이렇게 했을 때 세로가 안 먹어.
갑자기. 네.
어, 이 세로가 안 먹어.
네.
그럼 배터리가 방전됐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쵸.
예, 그럴 때는 초크를 좌측으로 제끼시고, 예, 예, 그냥 이렇게 당기면은 기계가 딸로 올 거 아니에요.
초크를. 네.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이렇게 쭉 당긴 상태에서 그냥 당기, 당기지 마시고 이게 안으로 끝까지 말려 들어가게끔.
네. 네.
자, 자, 이 상태에서 길게 한번, 자, 붕덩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들어간 거예요. 자, 아까 이거는 수동 방법을 했었잖아요.
네.
이제 배터리가 정상적으로 됐을 때는 키를 돌린 상태에서 초크를 왼쪽으로 제끼시고 부르릉 부르릉 할 때 오른쪽으로 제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야마비시 십 킬로그램 발전기에 오 킬로그램짜리 용접기를 걸어 직접 시연을 해볼 거예요. 사장님, 이거 용접기 사양이 어떻게 돼요?
아, 용접기, 어, 사양은 이백, 이백은 오 킬로그램라는 거예요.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용접기예요. 오 킬로그램 용접기로 일반 뭐 콘센트에도 꽂아서 사용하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는 건 십 킬로그램 발전기에 직접 오 킬로그램 용접기를 연결해서 야외에서도 안정적으로 용접 작업을 진행하는 모습이에요. 전기가 없는 현장에서도 이렇게만 세팅하면 문제없이 작업이 가능하겠죠. 핵심은 발전기의 출력과 용접기의 소비 전력을 정확히 맞추는 것. 실제 현장에서 얼마나 안정적으로 돌아가는지 지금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를 와 보시면은 백이십팔, 백이십팔 암페어의 출력에 맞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백을 안 올려도, 백구십을 안 올려도
와, 용접기 돌아가는 소리만 들어도 현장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발전기는 단순히 성능만 좋은 게 아니라 꾸준히 잘 관리해주면 정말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하루 종일 돌리는 날에는 오일 체크, 연료 잔량 확인은 기본 중에 기본. 현장에서 장비가 멈추면 일이 멈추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점검해두면 참 좋겠죠?
이백 암페어 용접기를 출력을 다 이백까지 안 올려도 백삼십오를 올려도 어, 발전기에 무리를 안 받고 잘 용접이 된 거를 지금 보실 수 있었습니다. 이 제품은 출력이 넉넉하다는 거예요. 용접기 오 킬로그램 써서도 문제가 없고, 그거를 이제 저희들이 시연으로서 간단하게 보여드린 거예요.
네.
예.
이 타 제품들은 십 킬로그램라 그러지만은 출력이 십 킬로그램가 안 나와요. 그러다 보면은 오 킬로그램 용접기를 하다 보면은 좀 쓰다 보면 차단기가 떨어져요.
네.
용접기 차단기가 떨어지고 이런 문제점이 많이 발생하는데, 우리 그 만씨 씨엑스 모델이나 만씨 모델은 충분하게 용량을 오 킬로그램 용접을 해도 출력을 다 암페어를 안 올려도 용접이 잘 된다는 걸, 아, 그거를 잠깐이나마 저희들이 시연을 해서 해봤습니다. 해보고, 어, 우리 고객들이 편리하게 기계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 응급조치 이런 부분을 여러 가지 해서 방법으로 제가, 어, 시연하고, 어, 마무리를, 어, 했습니다.
네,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네.
왜 저희 야마비시 십 킬로그램 발전기가 베스트셀러인지 알게 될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